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66세 여성분 사연을 전해드리겠습니다. 이분은 30년 전에 이혼을 통해서 홀로 되고 줄곧 두 남매를 키우느라 일만 하고 사신 분입니다. 정말 치열하게 일만 하고 30여 년 홀로 이렇게 걸어오신 분인데요. 이제 자녀들도 다 성장을 하고 시집장가 다 보내고 나니까 새로운 인연을 한번 만나서 그동안 정말 힘겨운 삶을 살아오셨으니까 한적한 시골에서 경쟁하지 않고 슬로우 삶을 실천을 해보고 싶다. 그런 꿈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요. 이분은 꼭 인연을 안 만나더라도 시골에 내려가려는 준비를 그동안 마음으로 또 실질적으로 해오신 분입니다. 목소리는 아주 밝고 웃음이 많은 그런 여성으로 보이지만 한편으로는 힘겨웠던 삶이 느껴지기도 합니다. 몸과 마음이 건강하고 시골에서 뜻을 함께 할 수 있는 분이라면 나이는 그다지 개의치 않는다고 합니다. 80세까지도 나이는 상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. 함께 따뜻한 삶을 살아갈 그런 사람을 찾는데요. 지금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예. <laughs> 좀 웃음이 많으신 분이네, 보니까.
아, 잘 웃어요. 예, 예.
예. 지금 사는 데가 어디세요?
예, 지금 부천에서 살고 있습니다.
말씨는 여기 경상도 말씨인데.
네, 고향이 마산입니다. <laughs>
아, 그러세요?
예, 예.
예. 그 부천에 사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?
아, 서울 올라온 지 그냥 한 10년 됐는데, 서울에서 한 7년 살다가 부천은 한 3년?
예. 예, 그러니까 한 10년 가까이 됐네.
네, 그 정도?
그 경기권에서 사신 지가.
네네.
나이는 지금 몇이세요, 나이?
나이는 그냥 58년생이고, 뭐, 예, 66년생, 66살로 나오는데, 뭐, 67인지 66살인지 모르겠어요.
예.
아마, 이렇게 두 개 중에.
그래. 요즘에는 자기 나이도 모르는 사람들이 많더라.
<laughs> 맞아요.
하긴 이게 저기 오히려 나이가 하나 더 생겨가지고 헷갈리더라고. 아, 그러니까 66세를 할게요, 선생님.
맞아요. 아이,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요. 뭐, 그러면은 선생님 사별했어요?
예.
이혼을 하셨어요?
아, 그냥, 어렵게 어렵게 이혼을 했습니다.
아, 어렵게 이혼을 했어요?
예.
아, 그래가지고 언제쯤 이혼을 하셨어요? 몇 년 전에 이혼을 하셨어요?
30대 중반에 했나?
아, 그럼 30 년이 넘으셨는데.
그쵸. 예, 그래요. 예, 예.
자녀는 몇 명 있어요?
그냥 아들 하나, 딸 하나.
다 출가를 했어요, 이제?
예, 다 했어요. 예.
아. 인제 다 출가시키고 하다 보니까 그동안에는 뭐 재혼 생각이라든지 이런 걸 안 하셨어요?
그렇죠. 애들 키우고 공부하니까, 예, 누가 나무 자식을 안 키워주잖아요.
네.
예. 그래서 죽으라고, 좀 젊을 때는 장사도 하고 뭐 이래가지고.
아. 장사하고 막 그 고생하면서 애들 키워 가지고 공부시켜 가지고.
네. 그렇죠. 애가 둘이 있는데 재혼할 생각도 못 하고,
아.
이제는 지금은 가서 다 보내고 자기들 살림 다 살고, 이제 저만 혼자 사니까 이제, 아, 몸도 아프고, <laughs> 일도 진짜 평생을 하고 살아가지고,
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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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지금도 일을 하고 계세요?
예, 일을 해야 되죠. 그 요새
지금은 어떤 일을 하세요?
그냥 요양사 일해요.
아. 그래요. 아니 뭐 일하는 거야 좋지. 아, 너무 저기 힘들게 사셔 가지고 인제 "건강이 쪼끔 안 좋다." 이 말씀이잖아요. 그죠?
이제 좀 일도 그만 쉬고 싶고, 예, 일도 하기도 싫고, <laughs> 예, 예, 나이가,
예. 아, 그래. 좀 쉬어도 됩니다. 너무 그동안 힘들게 달려오셨는데. 예.
예, 그냥 힘든 거 맞아요. 예, 예.
예. 그 어쨌든 지금은 사람을 만나고 싶은 생각이 확실히 있는 거예요?
아, 그냥, 뭐, 전 잘난 사람도 아닌데, 그래도 혹시 뭐, 집에 여자 손길이 필요해서, <laughs> 여자가 필요한 분이 계시면은, 가서 뭐, 집 안은 제가 따뜻하게 해드릴 자신이 있으니까.
예. 예. 아, 그러니까 그렇게 사시는 것도 좋지.
<laughs> 예, 그냥, 네, 네.
혼자 이렇게 계시는 것보다.
그 대신,
너무 그동안에 고생을 많이 하셨는데 지금 저기 뭐 빚이 있거나 그러지는 않아요?
아, 비찬 없어요. 비찬 없어요. 예, 예.
아. 인제 빚도 없고 큰 재산도 없고 이렇다 이 말씀이잖아요.
예. 음,
그죠?
그렇죠.
예.
그냥 뭐 용돈 정도만 모아먹고 사는 거고, 예, 뭐, 근데 돈도 모이지도 안 하고, 그 쓰고 막 또 그러니까,
예. 그 그럼 선생님 이상형을 한번 얘기해 보세요, 이상형.
아, 저예?
예.
아, 별로 이상형도 없고, 아, 저는 누가 안 생겨도, 이제 그냥 시골 내려가서 살라고 준비를 하는데, 그 뭐 좀 살만한 집은 돈도 또 비싸고, 또 뭐, 싼 집은 또 뭐 여자 혼자서 막 고치가 사는 것도 힘들고 예, 그런 게 또 남자 없이 여자 혼자 산다면 또 뭐 어렵니 뭐 어쩌니 이런 상께네 혼자 가서 살기도 겁나고 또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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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예. 아, 전에부터 그러면은 '시골에서 살고 싶다.'라는 생각은 하기는 하셨네.
음, 그렇죠.
이제 현실적으로 여자 혼자 그 시골에 산다는 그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지금 이제 결정을 못 하고 계신 거네, 그죠?
이제 예, 일하고 음. 그렇죠. 뭐 남자가 안 생겨도 <laughs> 저는 제가 이제 저축을 해가지고 좀 능력이 되면은 살만한 집이 있으면 가서 내려가 혼자 살아야지 그 생각을 항상 했어요.
어. 예. 예. 아, 그런 생각을 항상 가지고 있었네. 그죠? 그러면은 간단하네 뭐.
음.
시골에 계신 남성분이나 아니면은 도시에 계셔도 그 뜻이 맞아 가지고 시골에 내려가서 살 남자 이렇게 그런 남자 구하면 되겠네요.
예. 어. 그럼 너무 좋죠.
그래. 뭐 어렵게 생각할 게 없지 그러면은.
근데 그게 또 인연이 복이 있어야 만나더라고요.
아, 인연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제 유튜브 통해 가지고 또 만나고 계신 분들이 있고 지금도 만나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뭐
음. 해주세요. 저는 사례비도 나중에 톡톡히 해드릴게요. <laughs> 진짜 농담 아니고.
그래. 제가 좀 노력 잘 해야 되겠는데요, 선생님.
네. 네, 하면 저는 꼭 그 보답을 해드립니다. <laughs> 네.
그래. 그래 가지고 시골에 만약에 내려가면은 제일 먼저 해 보고 싶은 게 어떤 걸 해 보고 싶어요?
네. 그러니까 시골 저는 그 입구에 막 꽃이 쫙 심어져 있잖아요.
예예.
이제 들어간 입구에.
아.
예, 그런 게 이제 너무 좋고, 그 평생에 뭐라 해야 되나, 남자하고 살면서 손잡고 한번 걸어본 기억도 없고, 뭐 그런 건 아무것도,
아, 손잡고 한번 걸어본 기억이 없어요?
그런 것도 없고, 뭐 어떻게, <laughs> 뭐 어깨 동무니 뭐 손잡 그런 거 한 것도 없어요.
어.
그냥, 아, 욕심도 없고, 그냥, <laughs> 그냥 저는 조금, 어, 좀 부지런한 편이에요.
아, 그래.
그래서,
아, 꽃도 심고.
예, 그냥, 예, 그 핀트가 있으면 이쁘게 맨날 심어야지 머릿속에 맨날 그 생각을 하고 또 뭐 집에 좀 조금 손보는 데는 저 또 여자 혼자 살아서 그런지 또 그런 데가 도가 터지더라고요.
예.
그래서 예,
아, 그래. 아이고 그 적당한 분 한 분 만나면은 너무너무 저기 예쁘게 사실 수 있는 그런 분인데.
혼자 잘 팔자가 돼서 자꾸 그렇게 해서 그래요.
예. 네, 그럼 선생님 그 저기 상대 뭐 배우자 될 사람 나이는 한 어느 정도 하면은 좋을까요?
<laughs> 네.
나이는?
아, 저는 나이도 뭐 사람 됨됨이가 문제지 뭐 나이도 별로 안 따지고
예. 예. 아, 연상도 괜찮고.
예, 그럼요.
어.
그냥 좀 뭐랄게 좀 점잖으시다 해야 되나?
예예.
<laughs> 좀 그냥
그럼 몇 살 연상까지 괜찮아요?
아, 저 나이도 많은데 뭐 그냥 80 알로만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.
아, 80 알로만 하면 괜찮아요?
예, 예.
아, 건강하고 인제 뭐 몸과 마음이 건강한 분이면은 그 정도도 괜찮다 이 말씀이잖아요. 예.
모든 게 슬로우로 그냥 천천히 가시는 분 있으면 좋겠어요. 그럼 저도 천천히 따라가게.
아, 그래서 인제 나이가 뭐 드셔도 괜찮다 이 말씀이네. 그죠?
네네, 맞아요.
예. 그래요. 그러면 만나면 되지 뭐. 시골에서 또 도시에서 사는 것처럼 너무 경쟁에 매몰돼 가지고 그래 살 필요도 없잖아요. 지금은 이 건강을 생각해서 천천히 그렇게 여생을 뭐 두 분이서 함께 손잡고 갈 수 있는 그런 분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.
네. 어, 맞아요. 돈 벌어라 소리 안 하죠.
예.
<laughs> 그 소리 맨날 네.
예. 그래요. 선생님 무슨 말씀하시는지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선생님 혹시 저기 키가 얼마나 돼요?
저 키가 옛날에는 160 가까이 됐는데 지금 줄어가지고 157키도 158은 될 거예요.
네.
제가.
아, 그래. 뭐 여자 키로 158 이면은 적당하지 뭐.
예, 네, 적다 소리는 안 듣고 그냥 옛날 키고.
저기 체 체격은 좀 체격이 쪼끔 있으신 편이에요?
예. 예, 약간 뭐 뚱뚱하다는 아니고 그냥 통통하다? <laughs>
아, 그래. <laughs> 예.
뭐 날씬하진 않고
그래 약간 통통하다 이 말씀이잖아요.
조금 난 많이 통통해요, 그냥.
그래요. 그러면 됐습니다, 선생님. 그 선생님, 제가 좋은 분 한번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볼게요.
아유, 예, 말씀이라도 감사합니다.
예. 오늘 비 오는데 저기 그 파 좀 구워 가지고 막걸리 한잔 하세요.
아, 예, 예, 고맙습니다.
그래요. 고맙습니다.
예, 선생님 들어가세요.